랄랄랄랄랄라. 다시 크리스마스인가. Let it snow, let it snow, let it snow.
안녕하세요. 얼마 전까지 눈 오다가 지금은 날씨가 조금 좋아진 할리팩스에 살고 있는 헬렌입니다. 오랜만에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.
아까 블라인드가 불발되고 남편하고 같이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브런치 먹고 장 보려고 합니다.
저희는 간단히 쇼핑을 마치고 왔고요. 할리팩스에서 저희가 친하게 지내시는 분은 몇 분 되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 저희 가족을 초대해 주셔서 맛있게 식사하고 햇살 받고 이렇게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. 요즘 또 저희 부부의 또 다른 취미가 생겼는데요. 그건 바로 와인 만들기예요. 캐나다에서는 와인을 사 먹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와인을 만드는 키트가 있어서 집에서 직접 만들 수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와인 만드는 키트는 페이스북 중고거래 장터에서 정말 새 제품을 싸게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저희가 와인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
여기 먼지를 안 떨어뜨리는 게 더. 사라한테 전화 오지 싶은데.
오늘은 오랜 기다림 끝에 bottling을 하는 날입니다.
올 것 같아.
숙성이 끝나고 나서 와인병에다가 와인을 넣는 작업인데요.
1시간 하는데.
저희도 이제 거의 처음 해보는 거라 너무 설레고 떨리기도 하고 신기하더라고요.
이게 오늘 되게 양이 작은 것 같아. Bottling 하기 전에. 머리카락 안 들어가게 조심하소.
숙성 일부야.
와, 드디어 기대하고 고대하던 bottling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렇게 한 병 한 병 옮겨 담다 보면 거의 20병이 넘는 와인이 만들어지는데요.
어디?
왠지 겨울철에 김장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뿌듯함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?
액션. 갑니까?
뭘 가야?
간다고?
어? 어디 가?
아니, 가냐고.
어디 가? 아, 와인? 응.
네. 꽉 누르는데. 응, 그렇게.
한 거야?
탄 거 같은데, 이 정도면? Hello. 어머. 안녕. 안녕. 어, 너무 예뻐, 예뻐. 가족들 놀러 왔어. <clears throat> 어디 풀 뜯고 가는 거야? 잘 가. 안녕. 또 놀러 와. 어, 예뻐. 저희 동네가 얼마나 좋냐면 여기 혹시 보이실까요? 사슴 막 뛰어노는 거 보이시죠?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려고 나왔는데 얘네들이 막 반겨주는 거예요. 안녕 얘들아. Bye. 얼마나 예뻐요. 어머, 이게 이런 자연이라니까. 사파리에 사파리 이거 완전히. 와, 너무 예뻐. 정말 포기할 수 없어. 어떡해, 너무 예뻐.
오늘 개기 일식 때문에 지금 점점 바깥이 어두워지고 있어요. 너무 깜깜하다 갑자기. 애기야, 너무 깜깜해졌어. 어떡하면 좋을까? 데일리, 너무 깜깜해졌지? 예, 대답해보세요. 네. 데일리, 깜깜해졌어. 갑자기. 왜 그러는 걸까요? 왜 깜깜해졌을까요? 지금 바깥에 햇빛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. 좀 밖에 바꿔볼까요? 와, 햇빛이 많이 없어졌어요.
찍지 마라.
<laughs> 옆에 거랑 똑같이 맞춰봐라. 직진으로 맞춰봐라. 아유, 이요. 와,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. 어제 온 사슴 친구들은 안 왔네. 어제 다 먹고 갔나? 와, 날씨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봄이구나. 예, 봄이 찾아왔습니다.
기나긴 겨울을 뒤로하고 여기에도 봄이 오려나 봅니다. 저도 오랜만에 단장을 해보고 있습니다. 뭐 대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캐나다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일들이 많이 있는데요. 여러분도 영상 봐주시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